안녕하세요. 삼쌍TV 민정이입니다. 지난주 일요 부산경마 6경주 중 3경주 삼쌍 적중했습니다. 응원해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11월 26일 일요일 부산경마 예상을 시작합니다. 1경주 축은 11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2번, 3번, 8번이 하겠지만 4번이 복병입니다. 2경주 축은 2번입니다. 후착 후보는 1번, 5번, 10번입니다. 추천 경주입니다. 3경주 축은 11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2번, 5번, 7번이 하겠습니다. 4경주 축은 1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2번, 3번, 5번이 하겠지만 9번이 복병입니다. 5경주 축은 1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4번, 5번, 7번이 하겠지만 8번이 복병입니다. 6경주 축은 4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5번, 6번, 10번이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에서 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